혹시 저 이 방송 보시는 분 중에 혹시 골프 치실 분이 있으면 연락 주시면 네, 언제든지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이경필 위원이랑은 안 쳐보셨나요?
네, 네. 아,
자주 치시잖아요, 이경필 위원도. 예.
아 거리는 어마어마하게 나는데 아 저번에
예, 한번
한번 친 적.
치는 거 보니까
예.
네.
삼백 미터가 나가더라고요.
예.
와, 봤어요. 앞으로 백, 옆으로 이백. 예.
저희 회사 직원들의 이거를 그렇게 용돈을 많이 가져가세요.
네. 아, 이분이 그렇습니까?
예, 당구도 가져가고 골프도 가져가고.
아니, 얼마를 잃었는지를 정확하게 저한테 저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제 다 찾아서 계좌 입금 다시 해드리겠습니다.
예, 아 예, 아 예. <laughs> 아, 한번 모셔야겠군요. 예, 이경필 위원의 그, 네, <laughs> 네.
네, 네, 네. 네.
<laughs> 아 예, 그 아예 그냥 네, 아 크게
근데 크게 안 하시죠? 너무 내기는 크게 하면 안 좋습니다.
아, 그럼요.
안 하죠.
밥 내기 정도.
예, 예.
네, 점당 천 원짜리 정도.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네, 네.
아, 좋습니다.
예.
그 이상 하면은 도박이 됩니다.
아, 이경필 위원도 다른 때는 안 하고 경기 취소돼가지고 그날 공치 그 허탕 친 날, 예, 그런 날만 이제 해서 대신 만회하기
네, 네. 음. 네. 음. 네.
그렇죠.
아, 그렇죠.
위해서 주로 하자고.
제가
예,
오.
해설비가 이제
네,
네.
데일리로 들어가는데 하지 않으면 일당이
예, 예, 예.
네.
없잖아요.
비어서 지난주 취소됐었거든요, 이게.
그러면 이제 당구든 골프든 해서 이제 그 충당을 해야 되잖아요.
보니까 저, 저 생활형 해설위원이네요.
아, 근데 이게 은, 아니 아니 은퇴를 해서 지금 뭐 이사에 뭐에 지금 뭐 어우, 엄청 그 명함은 정말 많습니다.
어, 네. 그러니까 집안이 안 좋습니까? 이경필 위원이? 네네. 아, 그렇습니까?
대단하신 그
네.
네, 네.
아, 후배들을 먹여 살려야 되고 또 집안 식구들도 있고.
예, 예, 예. 대리운전에 뭐에 예.
아, 대리운전까지 하시나요?
예, 예.
예, 대리
네.
사업 네.
사업이죠. 예, 운전하지 않고요.
아, 대리.
<laughs> 예, 운전하면
야구 은퇴. <laughs> 대리운전은 안 하시고 예, 사업. 네.
예.
아, 얼마 전에 이제 정수근
네, 예,
예.
씨하고 같이 골프를 했어요.
맞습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농담으로, 아, 혹시 저 한때는 야구 선수 아니었나요?
예.
아, 이랬더니 정수근 씨가, 아, 저는 야구는 하지 않고 법조계에 있었습니다.
네.
네, 음주, 폭력 이쪽에 있었다.
아, 네, 맞습니다.
아.
예.
<laughs> 그래서 한참 웃었던 적이 있었어요.
안 그래도 예.
아, 근데 어, 골프 사업적으로도 성공했어요.
여기 맞습니다.
사람이 완전히 좀 달라졌던데요.
음.
어, 그렇군요.
네, 네, 네.
음.
겸손해졌고.
음. 이경필 위원의 그 가장 경계 대상 일 호예요.
네, 아, 좋아요. 네.
예, 같은 사업을 주로 많이 따라해서.
아, 그렇습니까? 네, 네.
자, 중견수 쪽 떴고요.
자, 이건 뭐 충분히 잡죠.
예.
조동혁 선수가 뭐 충분히 할 수 있는 선수고. 네.
자, 일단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뭐 줄 건 주는 거죠.
석점째 이번 이닝 추가. 예.
네, 줄 건 주는 거고.
네, 십 대 삼입니다.
네.